야, 쇼미더머니 되게 어려워 진짜로. 야, 세븐세븐 때는 존나 웃기다. top 이십이 남았어. 이십. 열 명, 열 명 이렇게 남았어. 그날 한 명 떨어진다고 했어. 근데 촬영을 삼 주 있다 했어. 그럼 뭘 준비해서 보여줘야 될 거 아니야. 맞지? 봐봐, 십오 일간의 공백이 있었어. 십오 일도 넘었다. 이십일? 거의 삼 주였어. 내가 기억하기로는. 아, 삼 주 동안 봐봐, 이십 명 있으면 그럼 뭔가를 준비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그날 다 결정해놨더라고. 이제 이십 명이 남았단 말이야. 이십 명. 아무것도 안 시키는 거야. 난 그날 준비를 되게 많이 했거든. 다 죽이려고. 아무것도 안 시키고 그날 그냥 팀을 뽑는데 이십 일을 죽어서. 그리고 나서 내가 너무 억울해서 내가 랩을 한다는데 그냥 가세요. 형평성? 누가 그런 얘기를 했는데. 나는 랩을 여러 가지 준비해서 어, 저 좀 해볼게요. 그냥 가세요. <laughs> 개 같은 게 뭐냐면 들어줄 수 있지 않아? 니네들 어떻게 볼지 몰라. 나는 전 국민이 보는 competition에서, competition이 뭐야? 대회야. 투포환을 던져도 똑같은 위치에서 던지고 육상을 해도 똑같은 데서 하는 거야. 래퍼들이 시스템을 이용 못한 거라고 했어? 래퍼들이 시스템을 어떻게 이용해야 돼? 어떻게 이용해야 돼? 만약에 이용한다면. 아, 근데 제일 잘하는 사람이 우승하긴 하지. 제일 잘하는 사람이 우승하긴 해. 그거는 맞아. 그건 맞는데.